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명도령 한당민입니다.
오늘의 주제는 자, 그 힘든 분들에게 좀 희망이 되시라는 뜻에서 자, 2023년 계묘년 로또 사도 1등 될 수 있는, 대박 날 수 있는 띠를 좀 한번 찍어주세요.
네. 아, 로또를 내가 돼야 되는데 왜 맨날 남들 거 이거 해가지고 무슨. <laughs> 그러면 내년에 이제 올해 다들 힘드셨으니까 계묘년 대박띠 세 개를 말씀드릴게요.
네.
첫 번째, 개띠입니다. 1년 동안 그 일생을 내가 이제 살아가면서 하늘이 도우는, 천운이 내리는 이런 큰 한 해가 될 거예요. 하늘이 이제 도와줘서 내가 큰 기회를 얻게 된다. 그리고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그 터 있잖아요. 쉽게 얘기하면 내가 집, 내가 살고 있는 개띠들 집 한 단계 상승을 하거나 업그레이드가 되는 그런 좋은 기회가 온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문서운이 좋다. 개띠가 뭔가 이제 내가 이동하는 이런 좋은 문서가 들어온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재물운이 좋아요, 개띠가. 그래서 아까 얘기하셨던 것처럼 뭔가 내가 로또나 이런 게 되면 진짜 연락 주세요. 저한테 꼭 연락 주셔야 돼요. 재물이 좋다는 거는 내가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이제 장사를 하시는 분들, 꼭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부동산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계시다, 문서 같은 거, 이런 거를 내가 좀 하시는 분들이다 하면은 이런 것도 좋은 기회가 좀 돼서 금전적인 내가 이득을 취할 수 있다. 그리고 일단은 연애운, 가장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연애운이 좋아요. 부부이신 분들, 결혼을 하신 분들은 애정운이 좋아져서 부부금실이 더 좋아진다던가. 근데 내가 애정운이 좋다고 해서 아, 나 가만히 있어도 막 이렇게 뭐가 나한테 뭐 연락처 물어보고 하겠지? 이러진 않아요. 물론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은 피부과를 가시는 게 더 효과가 좋아요. 근데 이런 거 말고 내가 노력을 해야 돼. 근데 연애운을 어떻게 내가 노력을 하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내가 조금 그래도 연애운이 좋아지려고 하면 뭐 술자리든 아니면은 뭐 친구나 아니면은 아는 사람들과 만나는 이런 자리들 있잖아요. 내가 좀 활동적으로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연애운 좋고 할 때는 많이 만나시고 많이 나가고 이렇게 좀 활동적으로 움직이시면 연애운이 상승을 해서 미혼이신 분들은 애인이 생길 거예요. 개띠는 그냥 내년이 전체적으로 그냥 다 좋다고 보시면 돼요. 이 방송 보는 개띠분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좋은 일 생기시면 연락 주세요. 두 번째, 양띠. 근데 개띠랑 좀 비슷하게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게 사람 근데 운이라는 게 뭐 이런 띠를 가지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그냥 대체적으로 이렇다라고 이제 재미로 보시면 되고, 양띠가 재물운이 좋아요. 내년에 재물운이 좋아서 뭔가 사업이 내가 확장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하시고 있는 사업이 더 승승장구를 한다던가, 그 다음에 뭔가 새로 내가 계획을 하시는 이런 사업이나 어떤 아이템들이 있으면 조금 추진을 해보세요. 움츠려 있지 말고, 아 경기 안 좋으니까 뭐 하면 안, 뭐 어디 보니까 뭐 나 뭐 하지 말라던데 이러지 말고, 이렇게 좀 좋은 운이 들어왔을 때는 내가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것도 내가 그 운을 얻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거, 내년에 양띠이신 분들은 그 귀인이 많이 도와줘요. 근데 귀인이 도와줄 때 항상 중요한 게, 여기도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내가 평상시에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. 쉽게 얘기하면 뭐냐면 내가 인성이 좀 돼야 돼. 아니 나는 뭐 내 맘대로 하고 무슨 뭐 막 맨날 아 짜증나고 아 막 짜증나 아 뭐 내가 너 막 인상 쓰고 있고 뭐 이러면서 뭐 누가 도와달라고 하면 안 도와주고 아 나 몰라 뭐 나 돈 없어 막 이러고 이러면서 갑자기 나를 누가 도와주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요? 나 같아도 안 도와줄 것 같아, 그런 사람이 있으면. 그러니까 내가 평상시에 많이 베풀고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마음으로 조금 주변 사람들을 대하고 좀 상대방을 좀 배려하는 마음. 그러니까 양띠이신 분들 지금부터라도 주변 사람들 관리 잘하세요. 그러면은 갑자기 내가 힘들거나 어떠한 도움이 필요할 때 주변 사람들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. 그러니까 요거는 꼭 기억하세요. 그리고 이사를 계획하시거나 아니면 직장이 힘들어서 이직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참았다가, 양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이사나 이직이나 이런 좋은 또 운이 들어오니까 내년에 조금 움직이시는 걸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까 재물운이 제가 좋다고 그랬잖아요. 각종 어떻게 보면 투자 같은 거, 이런 거를 좀 하셔도 괜찮은 시기이기 때문에 뭐 투자를 하시고 계시거나 아니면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좀 준비를 하셨다가 차곡차곡 준비를 해주셨다가 내년에 조금 시작을 해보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은 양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뭔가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거나 계획하시는 분들은 재물운이 좋기 때문에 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띠, 뱀띠예요. 근데 뱀띠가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뱀띠이신 분들이 진짜 이 얘기 똑같이 하실 거예요. 저희 올해 손님들 중에 뱀띠이신 분들이 진짜 힘들어 하시거든요. 뱀띠이신 분들이 올해 안 좋았는데 올해 안 좋았던 만큼 내년에 더 좋아진대요. 엄청 많이 힘들었어. 이런 분들은 내년에 그 내가 힘들었던 만큼 더 좋아져요. 그 힘드셨던 마음, 지치셨던 마음 이런 것들을 조금 힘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내년에 뱀띠이신 분들 괜찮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좀 힘을 내시고 조금만 버티세요. 그 다음에 뱀띠 분들이 또 내년에 좋은 문서가 들어오면서 관운이 좋대요. 사업이나 이런 문서가 될 수도 있는 거고, 어떤 뭐 부동산이나 내가 뭐 땅을 사고 싶어 이런 거 사면 괜찮을까요? 이렇게 좀 계획하시는 분들은 내가 그걸 인해서 크게 이득을 좀 취하실 수 있는 이런 운입니다. 그리고 희소식이 하나 있어요. 뱀띠 중에 미혼이신 분들 시집장가 가기가 굉장히 좋은 해예요. 아, 나 외로워. 아, 나 언제 시집가지? 언제 나 결혼하지? 이런 분들은 좀 내년에 좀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뱀띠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좀 두루두루 좋아요. 근데 학업운, 공부하시는 분들, 학업 성취라고 하잖아요. 저희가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승진 시험을 본다던가 뭐 이런 분들은 다들 이런 학업운이 좋기 때문에 이런 것도 되게 좋아 보이고, 그 다음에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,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의 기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승진되고, 아, 이게 또 월급도 오르고, 그쵸? 그러니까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니까 이렇게 좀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한 가지가 조금 특징적인 게 뭐냐면은 집안에 나도 모르는 상속을 받을 수가 있어. 이런 뜻하지 않은 좋은 기회나 재산을 물려받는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뜻하지 않은 약간 이제 횡재, 이런 운이 좀 있으니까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23년 자 대박날 띠 뽑아주셨습니다. 근데 때론 선생님 아무리 운이 좋다고 해도 나무에 걸린 사과가 그냥 떨어지랴 입만 벌리고 있으면 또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럼 이런 어떤 운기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해야지 좀 이런 운기를 다 받을 수가 있을까요?
근데 이런 운을 받으려고 하면 내가 그런 그릇이 좀 돼야 돼. 항상 내가 준비가 좀 돼 있어야 돼. 내가 합격운이나 이런 뭔가 학업운이나 괜찮은 게 들어왔을 때 내가 그거를 받아 먹을 수 있지. 사람의 운이라는 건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거거든. 평상시에 준비를 조금 철저히 좀 해놓으세요. 그럼 운이 왔을 때 내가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어요.
네. 네, 오늘 선생님 오늘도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